인생이란 산과 같아서 오르내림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편안하게 산다는 것은 그 흐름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는 법을 배우는 데 있습니다. 편안한 인생의 시작은 자기 자신을 온전하게 받아들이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자신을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할 때 우리는 세상의 어떤 시련이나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뿌리를 가질 수 있습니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는 미래를 희미하게 만들고 아직 오지 않은 걱정은 오늘의 즐거움을 앗아갑니다. 현재에 머물러 있는 마음은 그 자체로 풍요롭고 완전합니다. 또 사람과 장소와 상황으로부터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마세요. 기대는 종종 실망과 고통을 불러오고 그로 인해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대신 작은 것들에서 기쁨을 찾는 연습을 하세요. 바람의 선선함, 아침의 햇살, 누군가의 미소와 같은 소박한 순간들이야말로 삶을 채우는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지혜와 성장의 시작입니다. 그것을 부정하거나 외면하지 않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단단하고 풍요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사람들과 비교하는 것을 멈추는 것도 중요한 하나의 비결입니다. 각자의 길이 다르고 삶의 속도는 누구에게도 똑같을 수 없습니다. 당신만의 속도로 걷고 성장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삶에서의 진정한 편안함은 물질의 풍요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고요함에서 비롯됩니다. 잠시 멈추어 스스로에게 묻고 자신을 관찰하며 내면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진정한 평안은 외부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에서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이 삶에 찾아와도 그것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고통도 행복도 슬픔도 기쁨도 머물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떠나게 마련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그 시간 속에서 어떤 태도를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통해 인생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그리고 하루하루 고마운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감사는 가장 강력한 평화의 첫걸음이기도 합니다. 끝없이 무언가를 바라는 대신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할 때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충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가장 단순하고 소박한 삶은 가장 안정적이고 편안한 삶입니다.
스스로의 내면에 귀 기울이고 있는 그대로의 편안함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인생 속에서 행복과 평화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믿는 법을 배우세요. 자신을 신뢰할 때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하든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누구나 인생의 길에서 실수하고 넘어지고 때로는 길을 잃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조차도 우리를 더 나은 곳으로 데려가기 위한 과정임을 기억하세요. 자신을 탓하거나 지나치게 자책하지 마세요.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에 아름답고 우리의 결점이야말로 우리를 더욱 인간답게 합니다. 마음의 균형을 지키며 인생의 계획들을 지나치게 세세히 짜는 대신 그 흐름을 믿고 맡겨보세요. 매 순간은 그 자체로 하나의 배움이며 자신이 걸어가는 모든 과정은 의미 있고 소중한 것입니다. 삶은 예측할 수 없는 흐름 속에서 스스로를 발견해 나가는 여정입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용서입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타인을 용서하세요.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열쇠입니다. 앙금과 원망을 품고 살아가는 마음은 끊임없는 갈등과 싸움 속에서 지칩니다. 하지만 용서를 통해 우리는 그 묶인 감정을 풀어내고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가치를 다른 사람의 평가에 의존하지 마세요. 타인의 눈에 비친 당신의 모습이 전부가 아닙니다. 당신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이며 매 순간 스스로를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타인의 말이나 행동에 동요하기보다 자신을 믿고 나아가는 힘을 키우세요. 인생은 결국 당신이 선택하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너무 많은 것을 스스로에게 기대하며 몰아붙이지 마세요. 완벽하려는 압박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충분한 당신의 모습을 받아들이세요. 평생의 여정에서 당신은 성장 중이며 그 자체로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마음 한구석에 항상 기억하세요. 완벽하게 살려고 애쓰는 대신 충만하게 살아가려고 해보세요. 삶은 결코 완벽해질 수 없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극히 짧고 지나가 버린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신이 오늘 심는 씨앗은 당신의 미래에 꽃을 피울 것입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내고 그 변화는 당신의 삶을 평화로 물들일 것입니다.
삶의 속도를 잠시 늦추고 자연의 리듬을 따르세요. 조용히 숨을 고르고 당신의 심장이 보내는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하늘의 흐름처럼, 강의 물길처럼 당신의 인생도 쉬지 않고 흐르고 있습니다. 그 흐름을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법을 배우세요. 지혜는 삶의 방향을 조정하지만 사랑은 그 삶의 따뜻함을 더합니다. 무엇보다 스스로에게 따뜻한 사랑을 베풀어 보세요. 그 사랑으로 당신은 인생의 어떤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인생은 언제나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또 답을 찾아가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그 답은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신 안에는 이미 무한한 지혜와 가능성이 잠들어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깨우는 열쇠는 끊임없는 긍정적인 생각과 자신을 향한 믿음에서 출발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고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세요. 고난은 때로는 위장된 축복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당신이 가는 길은 누구와도 동일하지 않음을 늘 기억하세요. 자신만의 리듬으로 천천히 걸어가세요. 세상이 바쁘게 움직인다 해도 당신의 속도를 조절하고 당신의 인생을 충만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소유나 성취에서 오기보다 우리가 스스로를 얼마나 사랑하고 이해하느냐에서 비롯됩니다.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 채로 세상을 이해하려 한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부딪히고 상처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싶은가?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친절, 따뜻한 미소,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말을 건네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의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은 결국 우리가 선택하는 태도와 마음의 방향입니다. 모든 순간 속에서 평온함과 감사함을 찾으려 노력할 때 비로소 우리는 자신의 삶과 연결되어 있음을 느낄 것입니다. 인생은 항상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한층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모든 순간에는 의미가 숨겨져 있으며 그 의미를 발견하는 것은 온전히 우리의 몫입니다. 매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십시오. 우리는 삶을 통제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의 반응을 선택하는 힘은 늘 가지고 있습니다.
흔들릴 때마다 내면의 고요함을 찾고 스스로를 믿으며 앞으로 나아가세요. 지금 당신 앞에 놓인 길은 어렵게 느껴질지 몰라도 결국엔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이끄는 과정일 것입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어디로 향하는지 모른 채 바쁘게 달리는 것보다 천천히라도 자신만의 방향을 확실히 정하고 걸어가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때로는 멈춰서서 주변을 돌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간과했던 아름다움, 소중한 사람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고요함은 그 멈춤 속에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선택의 순간이 올 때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의 결정은 틀릴 수 있지만 그것 또한 배움의 일부일 뿐입니다. 매 순간은 우리에게 성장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이 멈출 때 중요한 것은 그 멈춤 속에서 얻는 깨달음입니다. 때로 삶은 우리를 시험하고 방향을 잃은 듯 느껴지게 하지만 그 모든 혼란 속에서도 우리는 늘 선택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택은 언제나 우리에게 있으며 그것이 옳은 길이든 아니든 결국 모든 길은 우리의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깊이 생각하며 성급히 판단하지 말고 순간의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지혜를 가지세요. 세상의 소음 속에서 진정한 나의 목소리를 듣는 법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인생의 주인이 됩니다. 성장과 평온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스스로를 돌아보고 이해하며 그 과정 속의 모든 것을 받아들일 때 내면의 고요와 행복은 조금씩 우리 곁으로 다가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 속에서 결코 자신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삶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지만 모든 답을 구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질문을 품은 채로 살아가는 것이 더 깊은 평안을 줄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늘 명확하지 않고 때론 걸음이 더뎌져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방향을 잃지 않고 그 길 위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자신을 신뢰하세요. 신뢰는 흔들리는 인생 속에서도 우리를 지탱해주는 가장 단단한 힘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하루는 물론이고 어둡고 힘든 하루조차도 우리에게는 유일한 선물입니다.
그러니 하루하루를 온전히 살아가세요. 인생은 우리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지 진심을 다하며 삶을 느끼기를 바라고 있을 뿐입니다. 모든 순간은 스승입니다. 삶에서 마주하는 기쁨도 슬픔도 성공도 실패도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 존재합니다. 경험을 비난하거나 외면하지 말고 그 안에서 자신을 성장시킬 지혜를 찾아내세요. 세상은 늘 변합니다. 그러나 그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자신을 조율하는 법을 배우세요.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지금 이 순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평화로운 길은 무엇인가? 답은 언제나 당신 안에 있습니다. 타인의 인정을 쫓아가며 자신을 희생하지 마세요. 진정한 가치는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위해 살아갈 때 빛을 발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데 필요한 용기와 지혜는 모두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합니다. 삶은 한 걸음 한 걸음 채워가는 여정입니다. 완벽할 필요는 없지만 진심으로 걸어갈 필요는 있습니다. 인생은 바다와 같습니다. 잔잔한 날도 있고 폭풍우가 몰아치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배를 조종하는 선장의 마음이 평온하다면 어떤 날씨 속에서도 항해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그 선장의 마음이고 삶의 흐름은 바다의 물결입니다. 불안과 두려움에 휘둘리지 말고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느끼며 나아가세요. 삶이 던져주는 모든 것은 지나가는 파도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순간을 스승으로 여기며 그 순간들 속에서 배움과 성장을 발견해야 합니다. 내 안의 힘과 가능성을 신뢰하세요. 그리고 찾아오는 모든 기회 앞에서 두려움 없이 나아가세요. 우리가 인생에서 진정으로 소중히 해야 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것을 성취했는지가 아니라 우리 자신과 얼마나 평화로운 관계를 맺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매 순간을 받아들이고 그 과정을 누리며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깊이를 이해하게 됩니다. 삶은 길고도 짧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하며 앞으로 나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그 선택의 결과가 아닌 선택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했다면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흘러가도록 두세요. 고통과 기쁨은 끝없이 반복되지만 우리의 마음가짐은 그것들을 어떻게 볼 것인지를 결정하는 열쇠입니다.
인생은 흘러가는 강물과도 같습니다. 억지로 막으려 하면 힘들어지고 그저 흐름을 맡기면 자연스럽게 길을 찾아갑니다. 모든 순간에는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찾으려 하기보다 받아들일 때 마음은 한결 편안해집니다. 너무 멀리 있는 목표만 바라보다가 지금 발밑에 피어난 꽃을 놓치지 마세요. 작은 순간들 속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삶의 무게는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끊임없이 다독이고 격려하세요. 스스로에 대한 신뢰는 어떤 폭풍 속에서도 당신을 지탱하는 불변의 닻이 됩니다. 삶에서의 진정한 자유는 외부 환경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스스로를 억압하는 불필요한 생각과 감정의 사슬을 끊어내세요. 우리는 이미 충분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타인의 기준이나 기대에 맞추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 존재의 가치는 세상의 잣대가 아닌 스스로의 수용에서 비롯됩니다. 흔들림 없는 평온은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생각하는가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순간은 지나가고 모든 감정도 언젠가는 사라집니다. 그러니 너무 두려워 말고 그 흐름 속으로 자신을 맡기세요. 인생은 완벽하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이뤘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스스로와의 대화를 멈추지 말고 자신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작은 감사의 순간들이 모여 세상을 바꿀 것이고 그 중심에 있는 당신의 마음이야말로 가장 큰 힘이 됩니다.